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다국적 기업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다국적 기업의 공간, 두 번째는 이러한 기업의 입지 조건, 세 번째는 다국적 기업으로 인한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가져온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할 텐데요. 일단 사진 자료를 5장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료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이는 자료는요, 우리가 지금 현재 많이 활용하고 있는 다국적 기업의 생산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게 보이나요? 네, 우리가 잘 아는 로고의 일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면 그렇죠. 여기 스타벅스네요. 커피 프랜차이즈죠. 그 다음에 구글, 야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치킨과 맥주를 먹을 때 항상 먹어야 하는, 치킨과 햄버거를 먹을 때 항상 섭취하는 콜라, 자동차 브랜드입니다. 그렇죠. 벤츠입니다. 아우디도 보이네요. 맥도날드도 보입니다. 여기 보이는 브랜드는요, H&M이라는 의류 브랜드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우리는 많은 다국적 기업의 물건을 쓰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자, 다국적 기업은 어떻게 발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원래 대학교 교재나 또는 고등학교 교재 안에 나오는 자료인데요. 먼저 이 동그라미는요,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 국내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 핵심 지역이고요. 바깥 지역은 국제 지역입니다. 국제지역, 국제지역, 국제지역. 자, 다국적 기업도 첫 번째, 처음부터 해외까지 모든 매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아니고요. 국내에서도 핵심 지역, 예를 들면은 수요자가 많고 모든 정보가 많고 많은 노동력이 있는 그런 수도와 같은 대도시와 같은 핵심 지역에 단일 공장이 입지할 겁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성장함에 따라서 핵심 지역 이외에 다른 지방에도 그들의 생산품을 팔기 위해서 공장이나 또는 대리점을 점점점 많이 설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점점 더 발전하면은요, 코카콜라나 또는 프랜차이즈인 스타벅스처럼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여기 바깥 부분에 해외에 영업 대리점을 설치하고, 그리고 해외 시장을 만들고, 그리고 해외까지 영향력을 크게 미치는 단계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4단계에 오면요, 해외 대리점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물건을 빨리 팔 수 있도록, 공급이 빨리빨리 되도록 생산 공장을 해외에서도 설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하여 다국적 기업의 최종 단계는요, 국내 그리고 해외뿐만 아니라 무역 장벽을 갖고 있는 나라에까지 진출해서 그들의 상품을 쉽게 수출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쉽게 그림으로 한번 보자면요. 이런 형태가 다국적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형태인가 하면 IBM에서 나온 상품이 미국에는 본사를 두고 있지만 캐나다에서도 일본에서도 대한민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이 모든 전 세계에서 이 상품을 사용하고 이러한 상품을 사용하기 위한 공장도 해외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바로 다국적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다국적 기업은 덩치가 점점점 커짐에 따라서 각각의 기능을 수행하는데 적합한 지역으로 공장이 분산되는 현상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분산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기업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어떤 기능을 가진 자, 이어서 다국적 기업의 입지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국적 기업이 점점점 커지면서요, 그 기능은 점점 자세히 나누어져서요, 크게 세 가지의 기능을 가지는 곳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본사입니다. 첫 번째는 본사. 두 번째는요, 연구소. 세 번째는요, 물건을 팔기 위한 공장입니다. 자, 이 세 개의 각각의 기관들은요, 이 세 개의 특징에 따라서 위치해야 할 지점이 달라집니다. 자, 본사의 역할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자, 본사의 역할은, 자, 여기 보십시오. 빅맥이라는 햄버거의 가격이 국가마다 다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최저임금도 국가마다 다릅니다. 이렇게 그 물건의 가격, 그 나라에 수출할 때, 그 나라에서 판매될 때 얼마에 팔아야 할까? 그리고 거기에 있는 종이 치네요. 거기에 있는 노동자들한테 드려야 할 최저임금은 얼마인가까지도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정하는 의사결정을 하는 가장 중요한 기구가 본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본사는 그 지역의 어떤 많은 정보, 그리고 이러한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자본을 확보하기에 가장 유리한 선진국에 주로 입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연구소는요. 자, 이 빅맥뿐만 아니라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많이 파는 게 가장 중요한 회사의 목적이겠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어떻게 맛있게 햄버거를 만들지, 어떻게 신메뉴를 개발할지와 같은 여러 가지 연구와 개발 기능을 하는 곳이 연구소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연구소도 우수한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잘 파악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이 구비된 선진국에 위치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공장은요, 생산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생산 기능을 담당하는 공장은 최소의 비용으로, 다시 말해서 공장을 짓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싸야 하고 공장을 짓는 데 사들여야 하는 공장 부지도 저렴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지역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드려야 하는 노동비도 최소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임금이 저렴하고 땅값도 저렴하고 많은 풍부한 노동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곳에 가야 되겠죠. 따라서 공장은 주로 임금과 땅값이 저렴한 개발도상국에 많이 진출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예로 여러분들이 즐겨 신는 나이키 운동화 같은 경우는 본사는 미국에 있지만 공장은 대부분 그렇죠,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인도와 같은 나라들이 개발도상국이면서 풍부한 노동력과 함께 저렴한 노동비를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해야 할 내용은 다국적 기업의 입지로 인한 영향입니다. 자, 다국적 기업이 진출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그렇죠. 그 지역이나 그 국가에 가서 물건을 팔기 때문에 그 지역의 경제가 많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창출한다든지 해외에서의 자본이 유입된다든지 그런 맥도날드나 그런 지역에서의 햄버거를 만드는 기술 같은 것들이 이전하면서 긍정적으로 경제적인 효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효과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그렇죠. 미국과 같은 나라에서 나이키 운동화를 생산하는 공장은 주로 미국에 두지 않습니다. 동남아시아에 있는 인도네시아 또는 인도와 같은 국가에 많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미국이라는 나라에서는 그러한 일자리가 자동으로 줄어들게 되죠. 이 현상을 교과서에서는 아주 전문화된 용어로 공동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아주 저렴한 노동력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공장에서 일하는 기회를 다 박탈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공동화 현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산업 공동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이키 공장이 들어와 있는 인도네시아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인도에서 노동비가 더 저렴하다. 그래서 미국 나이키 회사에서 인도네시아에 있는 나이키 공장을 전부 다 철수하게 된다면 갑작스러운 생산 공장 철수 시 그 인도네시아는 대규모의 실업 사태와 그로 인한 경기 침체를 겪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가져온 것도 다국적 기업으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렇죠. 자유무역협정으로 인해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 기업을 집어삼키고 있는 그림입니다. 기왕이면 한국에서 제일 큰 놈을 잡아먹고 있죠. 어떤 놈을 잡아먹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삼성입니다. 미국에서 만든 애플사가 만든 프로그램이나 휴대폰 기기가 삼성에서 만든 것을 많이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만약에 자유무역협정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은 삼성에서 나오는 스마트폰을 쓰겠지만 지금 현재 삼성에서 나오는 스마트폰보다 더 비싸더라도 미국에서 나오는 애플사에서 나온 아이폰을 쓰는 사람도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 자유무역협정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기업에게는 나쁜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